혹시 어떤 팀이 백팔십사 연승 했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거의 우리나라 스포츠 역사에서 전설 같은 얘기인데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게 가능하다고? 실제로 몇십 년 동안 한 번도 안 졌다고 하고요. 야, 지는 게 뭐야? 뭐 이 정도로? 종목은 여자 배구, 팀명은 좀 바뀌긴 했는데 오늘 주제인 이 재벌그룹이 이끌었던 곳입니다. 또 여기서 운영한 백화점, 아까 여자 배구팀 이름이기도 했는데요. 그야말로 명동의 랜드마크였고 영화 천구백팔십칠에서 민주화운동의 성지로 등장하는데요. 실제 영상 기록들을 찾아보니까 진짜 이 백화점 앞에서 최루탄 쏘고 도망치고 시위가 시작된 곳이기도 했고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우리나라 삼 대 백화점, 사 대 백화점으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자, 이번 주제는요. 한때 삼성, 현대그룹과 어깨를 견주던 재계 일 세대로 잘 나갔는데요. 이 대째로 넘어가서 무리한 다각화, 너무 문어발식 사업 확장을 하고 그 와중에 주력 사업은 경쟁에서 밀리는데 적대적 엠 앤 에이 공격까지 받고 훅 무너져버린 미도파 백화점을 운영했던 대농그룹입니다. 재벌들이 나고 자란 동네, 유명한 곳이 진주 지수면의 승산마을이라고 엘지와 지에스 총수의 생가들이 몰려있고요. 가까이 있는 지수초등학교에 전설 같은 얘기가 있는데 삼성 이병철 창업주, 엘지 구인회 창업주가 같은 반에서 이렇게 나란히 앉아서 공부했다는 거 유명한 얘기죠. 부자 기 한번 받아보자. 방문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저도 기회 되면 꼭 한번 가보고 싶은데요. 그리고 비슷한 곳 또 한 곳 더 있는데 지금은 북한 땅이 된 강원도 통천이라고 현대 정주영 창업주와 오늘 주제인 대농그룹의 박용학 창업주가 천구백십오 년 같은 해에 태어났습니다. 두 사람은 그냥 동갑내기 동양 친구를 넘어서 이후로도 아주 가깝게 지낸 절친이었는데요. 회장들끼리 어이 술 한잔하지? 오랜 술친구로 알려져 있고요. 아무튼 박용학 창업주, 원래는 일제 때 고향 통천에서 사설 우체국을 운영했습니다. 근데 해방 직후에 인생이 확 달라지는데요. 어, 잠깐 갔다 올게 하고 서울우체국에 돈을 받으러 왔다가 그대로 발이 묶여버린 겁니다. 소련군이 삼팔선에 주둔하면서 한순간에 고향이랑 단절이 된 건데 그냥 여기서 빨리 자리 잡고 돈을 벌어보자 사업에 뛰어듭니다. 미처는 서울우체국에서 받은 구만 원이랑 월남한 가족들이 가지고 온 이십만 원, 총 이십구만 원을 모아서 섬유 도매상을 열고요. 도량 형기를 만드는 계기제작소, 무역업 등등 여러 사업에 손을 댔다가 전쟁이 끝나고 천구백오십오 년 비료와 제분을 생산하는 대한농산을 공동으로 세웁니다. 동업자가 누구냐? 지난번에 신동아그룹 편에서 다룬 최성모 창업주 등등이 함께했고요. 그 시절 천구백육십 년대는 뭐든지 부족했던 시절이었잖아요. 농업이 주였고 농업 관련된 제품들은 수요가 많았는데 이걸 사고 팔면서 빠르게 돈을 불립니다. 그러다가 바다로 눈을 돌리는데요. 오, 바다에도 돈이 펄떡펄떡 뛰어다니네? 수산업.
참치잡이를 하고요. 그때 갖고 있던 원양어선이 열두 척, 우리나라 원양어선의 삼십 퍼센트였다고 하고요. 사세를 쭉쭉 늘려나간 거죠. 그러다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에 위기를 맞는데요. 정부 정책을 믿고 소맥, 밀을 왕창 수입해왔는데 정부가 사주기로 한 타이밍이 늦어지는 바람에 자금이 꽉 묶여버린 거죠. 은행 관리를 받을 정도로 휘청했는데 다행히 아까 얘기했던 참치잡이, 냉동수산물이 잘 팔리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한 가지 사업만 해서는 위험하겠구나. 앞으로도 여러 사업으로 다각화를 해야 되겠다. 크게 두 갈래 길이었습니다. 하나는 방직회사를 사들여서 섬유업을 키우는 거였고요. 쌍용그룹의 김성곤 창업주라고 있는데 코수염이 트레이드마크였던 이분한테 태평방직과 금성방직을 인수하면서 대농그룹의 기초를 다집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거 공장만 돌려서는 안 되겠다. 판로도 개척하자. 천구백육십구 년에 미도파 백화점을 인수하면서 유통업에도 뛰어듭니다. 미도파, 이름만 보면 도레미파에서 따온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 대도시를 뜻하는 영어 단어 메트로폴리탄에서 한자음을 빌려와서 만들었다고 하고요. 아름다울 미, 도시 도, 물결 파, 아름다운 도시의 물결. 원래 출발은 일제 때 일본인이 세운 조지아라는 이름의 백화점이었습니다. 한자로 정자옥, 신세계의 전신인 미쓰코시, 화신백화점과 국내 일 세대 백화점이었고요. 명동 백화점 경쟁의 시초였다고 볼 수 있죠. 해방 이후에 국내 기업으로 넘어와서 중앙백화점을 거쳐서 미도파 백화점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미도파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전성기를 맞았습니다. 명동의 랜드마크였고요. 잘 나갔어요. 얼마나 잘 나갔냐면 천구백칠십오 년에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주식시장에 상장된 백화점이었습니다. 나중에 상계동이랑 청량리, 춘천에도 미도파 백화점이 생기는데 각자 다 그 지역의 명물과도 같았습니다. 저도 학창시절에 미도파 백화점 가면은 너무 고급지다는 생각이 들었고, 옷 같은 거 뭐 스톰, 이구이일삼, 펠레펠레, 닉스 뭐 이런 거 있었어요. 몰라요? 닉스 몰라요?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요. 아까 위기 때 배운 게 사업 다각화였다고 했잖아요. 백화점을 인수하고 또 뉴관악 씨씨라고 경기도 화성에 있는 골프장을 매입해서 레저 사업에도 손을 대고요. 또 다른 기업이랑 손을 잡고 해운업에 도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칠십삼 년에 대농그룹이라는 이름을 갖게 됩니다. 대한농산을 중심으로 방직회사, 제분회사를 합쳐서 주대농, 대한농산의 줄임말인데요. 잘 나갔습니다. 그때 수출 실적이 사천팔백만 달러로 국내 사 위였고요. 방직시설만 국내 사분의 일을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박용학 창업주가 자신의 경영 철학에 대해서 밝힌 적이 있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쓰는 사람을 믿는 것이다. 믿으면 결코 배신당하지 않는다. 또 일을 맡긴 사람이 안심하고 일할 수 있도록 가정생활까지 보살펴줘야 하는 게 보스의 책임이다. 거의 직원은 가족이다 느낌인데요. 당시로는 꽤 파격적인 철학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성공한 옛날 분들 얘기 들어보면 좀 약간 거의 대부분 다 이랬던 것 같아요. 사람들 믿고 쓰고 뭐 이런. 근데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에 두 번째 위기가 찾아옵니다. 일 차 오일 쇼크가 터진 건데요. 대농이 방직이 주였는데 섬유가 천연 섬유도 있지만 합성 섬유는 원유에서 뽑아내잖아요. 원가 부담이 확 올라가고 원면 가격은 폭락하는데 환차손까지 겹치면서 직격탄을 맞은 거죠. 결국 법정관리 대상이 됐고요. 근데 이전에 배운 사업 다각화 전략이 빛을 발하는데요. 뉴관악 골프장이랑 해운대 호텔 부지 같은 알짜 부동산을 팔아서 간신히 기업을 정상 궤도에 돌려놓습니다. 이러면서 또 교훈을 얻죠. 이거 방직 하나만 믿고 있으면 안 되겠다. 또다시 사업 다각화, 미도파의 비중을 키웁니다. 미도파가 당시 국내 최대 규모였어요. 에스컬레이터도 있었고 이것저것 볼 것도 많고 명절에는 또 찾는 손님들도 확 늘어날 때였으니까 대농 입장에서는 백화점 쪽으로 집중하는 맛도 있었겠죠. 근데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에 소공동 롯데가 생기면서 백화점 시장이 확 달라집니다. 미도파 백화점도 치열한 무한 경쟁에 뛰어들 수밖에 없었던 거죠. 마케팅 전략도 확 바뀌고요. 그전까지는 좋은 물건 많이 갖다 놓고 팔면 된다, 뭐 이런 개념이었는데 시대가 바뀐 거죠. 생활 수준이 높아지니까 사람들이 단순히 물건 사는 걸 넘어서 문화생활까지 원하게 되고 고객 서비스, 각종 예술 분야를 접목하면서 이른바 백화점 문화라는 말도 나왔습니다.
매장으로도 꽤 넓은데 화랑으로 써서 손익이 맞습니까?
네네. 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한 육십여 평 되는 면적인데요. 저희가 영업 매장으로서 활용을 하게 되면 이 화랑으로서 운영하는 것보다는 여러 수십 배의 그 수익을 올릴 수가 있죠.
수십 배 이익 대신에 그림을 걸어놓는다? 이 금싸라기 같은 공간에 수지타산이 안 맞지만요. 당장의 이익 대신에 멀리를 내다본 마케팅이었죠. 당시 소비자들의 반응은 이구동성으로 good! 상술이 예술로 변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필요한 물건도 사고 눈요기도 실컷 하고 각종 오락, 예술 감상 같은 걸 한꺼번에 할 수 있게 되면서 만족도가 확 올라갔습니다.
쇼핑을 하러 왔다가 이렇게 물건을 살 수 있게 할 뿐만 아니라 또 이런 문화적인 행사까지 마련해 준다는 거에 대해서요. 고맙게 느끼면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싶어서.
그 당시에 이제 미도파가 무슨 롤플레잉 경진대회 같은 걸 해서 어떤 상황극 같은 걸 설정해 놓고, 그러니까 고객 응대를 어떻게 해야 좋다, 서비스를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경진대회 같은 것도 하고 고객 응대나 서비스에 되게 특화를 시키려고 했던. 아무튼 이렇게 미도파를 운영하던 박용학 창업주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장남에게 경영권을 물려줍니다. 외아들인 박영일 회장이 취임을 하고요. 이분은 배우 안인숙 씨랑 결혼한 걸로 더 유명했습니다. 영화 별들의 고향의 여주인공이죠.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이세 경영으로 접어들면서 분위기가 좀 바뀌기 시작하는데요. 박영일 회장은 오일쇼크 때 교훈도 있고 방직 산업이 사양화될 걸 우려하면서 의존도를 낮추려고 했습니다. 방직에만 기대고 가다가 또 위기가 오면 휘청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러면서 미도파를 중심으로 백화점 점포도 늘리면서 사업 구조를 다시 짜고, 그리고 지금까지 해왔던 사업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영역으로 진출을 하는데요. 코리아 헤럴드와 내외 경제신문까지 인수하면서 언론 사업에도 진출했고요. 지역 케이블 티비나 지금의 벤처 캐피탈이라고 할 수 있는 창투사, 광고 대행사, 편의점 등등 여러 회사를 인수를 했습니다.
이건 좀 놀랍던데요. 천구백구십오 년에 디즈니 그룹 쪽이랑 가상현실 게임 개발 사업을 하기도 했는데요. 삼십 년 전인데 너무 이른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이렇게 공격적으로 사업을 확장하면서 천구백구십육 년 말 대농그룹은 유통과 정보산업을 주축으로요, 이십여 개 계열사를 거느린 재계순위 삼십 위권 기업이 됐습니다. 특히 미도파 상계점은 하루 매출이 칠억 원에서 팔억 원에 달하면서 단일 백화점 매출 사 위까지 올랐다고 하고요. 비료, 제분을 팔고 옷감을 팔던 회사가 유통에 언론, 아이티까지 무섭게 컸던 거죠. 하지만 곧 세 번째 위기가 찾아옵니다. 일단 이세 경영을 하면서 문어발식으로 계열사를 늘린 과정에 주식회사 대농과 미도파가 떠안은 빚보증이 너무 컸고요. 매출 비중이나 자산도 이 두 곳에 몰려 있었는데요. 면직 산업이 가라앉고 또 롯데나 신세계가 치고 나가니까 적자도 누적이 되면서 만성적인 자금 부족에 시달리는 형국이 됐습니다. 재무구조가 급격히 악화된 거죠. 그리고 이때 결정적인 사건, 적대적 엠 앤 에이, 인수합병 공격에 휘말립니다. 노태우 전 대통령의 아들 노재헌 씨가 사위로 있던 신동방그룹이 미도파 백화점을 노린 건데요. 여기가 어디냐면 그 해표 식용유로 유명한 거긴데, 당시에 대농은 미도파를 중심으로 사업 구조를 재편한 상황이어서요. 미도파를 뺏기면 그룹 자체를 잃을 수도 있다, 이런 불안감에 확 휩싸인 거죠. 신동방이 지분을 막 사들이니까 주가가 만 이천 원이었는데 거의 한 육 개월 만에 사만 오천 원까지 급등을 하고, 대농은 필사적으로 재무 상황이 안 좋은데도 천삼백억 원 가까운 거금을 쏟아부으면서 지분을 늘리는 악수를 두죠. 결과적으로 경영권은 지킬 수 있었지만 대농은 자산 일조 팔천억 원에 부채, 빚도 비슷한 수준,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회사가 되고요. 그해 삼천억 원 가까운 단기 순손실을 기록하면서 몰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결국 대농그룹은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를 마지막으로 천구백구십팔 년 최종 부도 처리가 됐는데요.
대농그룹 계열사 가운데 유일하게 명맥을 유지하던 미도파 백화점이 오늘 최종 부도를 냈습니다. 서울 명동의 일본 상점인 정자옥을 인수해서 백화점 사업을 시작한 지 육십육 년 만에 쓰러졌습니다.
이 대농그룹이 몰락하는 과정 여러 그룹이 얽혀 있었는데요. 미도파를 노렸던 신동방그룹도 함께 몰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중간에 성원그룹이라고, 여기가 신동방이랑 손을 잡고 미도파를 공격했는데 중간에 다시 배신을 하고 대농편을 들어주거든요. 그래서 대농이 경영권을 지킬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성원도 아이엠에프 이후에 공중분해가 됐습니다. 결국 대농그룹, 신동방그룹, 성원그룹 모두 다 망한 거죠. 승자가 없는 싸움. 그래서 그때는 이런 경영권 분쟁이 기업의 본연의 가치를 깎아먹는 소모적이고 실익이 없는 싸움이라는 비판들이 많았습니다. 대농그룹이 무너지고 미도파 백화점은 끝내 롯데에 가게 됐고요. 어부지리 같이 된 거죠. 브랜드 파워가 있으니까 얼마 동안은 롯데 미도파로 운영을 하다가 이천십삼 년에 미도파라는 이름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고요. 지금은 롯데 영플라자 본점, 노원의 롯데백화점으로 남아 있습니다. 춘천 미도파는 지금은 농심그룹 계열사인 엠백화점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자, 한때 백팔십사 연승 배구팀부터 명동의 랜드마크까지 화려하게 많은 걸 가졌던 대농그룹 이야기를 살펴봤는데요. 만약에 대농이 그냥 미도파를 포기했다면 그럼 나머지 계열사는 지킬 수 있었을 거다. 아니, 적자도 많은데 오히려 프리미엄 좀 받고 넘겼으면 어땠을까? 이때가 아이엠에프 칠 개월 전이었으니까 미리 구조조정도 하고 예방주사도 맞고 뭐 당시에 그런 시각도 많이 있더라고요. 미도파를 지키려고 너무 많은 현금을 동원하면서 스스로 위기관리 능력을 잃었다. 뭐 이런. 뭐 지난 이야기지만요. 오너의 판단력이라는 게 특히 위기 상황에서의 결단력이 정말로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 그리고 그 기업의 생사를 가른다는 것, 대농그룹의 이야기가 아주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사실을 알았었지. 지금 함께 웃고 있는 널 보며 친구로 쌓.